안녕하세요. 뚝배기 동아시아사입니다. 요새 코로나 때문에 나다니도 못하고 힘들죠. 일단은 여러분들 오프라인 등교 계약을 해서 실제로 얼굴 보면서 수업하면 제일 편하겠지만, 일단 당장은 여러분들 진도도 좀 빼야 되고 해야 되겠죠. 수능도 준비해야 되고, 교과서 진도를 빼지 않고 바로 수능 특강하고 기출문제 풀이 하는 거는 조금 에바라서 이렇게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동영상 편집 기술 예전에 했지만 지금 다 까먹었고 자막도 어떻게 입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원테이크로 갑니다. 조만간에 계약하든가 아니면 제가 편집 기술이 늘던가 둘 중에 하나겠죠. 자, 일단 갑시다. 오늘 배울 단원은 동아시아 역사의 시작 제1단원의 주제 1 자연환경과 생업입니다. 자, 18페이지를 같이 볼까요? 자, 각 주제가 시작되면 주제 윗부분에 요렇게, 그죠? 제목이 있고 뭐 배운다, 그리고 핵심 개념은 요런 게 있다 나옵니다. 그리고 요렇게 마인드맵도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고, 자, 이제 내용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동아시아의 지형, 땅이 어찌 생기노? 자, 요거 별표 한번 쳐볼까요? 위에 이렇게 허름하게 해놨지만 또 역시 마찬가지, 제가 잘 몰라서 그냥 이렇게 쳐놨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음대로 쳐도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안에 있는 지형의 색깔들을 보세요. 그래서 아주 진한 갈색, 누리딩딩하고 녹색, 그죠? 하늘색? 뭐지? 하여튼간에 이건 또 좀 진한 파란색, 그죠? 이 색깔 구분해 놓은 이유는 알겠죠, 그죠? 그죠? 그쵸? 이 지역은 아주 높은 지역이란 뜻이고, 여기는 조금 해수면에 가까운 평야지대, 요런 바다고, 그죠? 자, 다 바로 나옵니다. 동아시아 지형의 특징은 바로 서쪽이 높고 동쪽이 낮다. 서고 동저. 그쵸? 자, 그리고 기후도 나와 있습니다. 기후. 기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우리 이 지역의 기후. 오늘 날씨가 비가 왔어요, 내일 오지게 더워요, 이게 아니고 1년이나 혹은 또 장기간, 그죠? 을 봤을 때 이 지역은 어떻다. 온대, 건조기후, 냉대기후. 이거 굳이 우리가 지리 시간이나 과학 시간이 아닌데 이걸 다 자세히 배울 필요는 없겠죠. 그냥 온대 따시고 살기 좋다. 냉대 좀 많이 추운데. 한대 겁나게 추워. 고상기후는 숨쉬기 힘들다. 뭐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우리 지역, 동아시아 지역에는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치는, 기후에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치는 요인, 그쵸? 계절풍이죠. 겨울에 춥고 건조한 이유가 북쪽에서 바람이 오는 북서 계절풍. 여름에 덥고 축축한 이유는 남쪽에서 남동 계절풍. 왜? 태풍이 이리 올라오잖아요. 그죠? 그지? 뭐 이 부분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렇습니다. 동아시아 자연환경 하면 아하, 서고 동저 형태의 땅덩어리에서, 그죠? 계절풍의 영향을 받는 그런 기후 속에 살고 있구나. 뭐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된다는 거죠. 다만 이제 우리가 역사와 관련해서 이 자연환경 중에 조금 기억해야 될 요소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별표 쳐놨죠. 바로 1000에서 1500mm 강우량이죠. 그죠? 1년 연간 강수량이 요 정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우리 남부 지역보다 비가 더 많이 오는 지역이죠. 따뜻하고 비도 많이 오면 홍수나가 넘치는 거 말고 어느 정도 적당한 비에 따뜻한 온도, 그러면 농사가 잘 됩니다. 아주 잘 되죠. 특히 이 지역은 1년에 벼농사를 2번 이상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이기작. 1년에 같은 작물, 쌀을 2번, 벼를 2번 농사 지낸다. 이기작. 우리나라처럼 따실 땐 쌀, 추우면 보리. 우리는 2개의 작물을 재배하죠. 그거는 이모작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그렇게 해서 조금 이렇게 높은 고산지대보다는 평평한 평야지대인데다가 따시고 비도 적당히 오고 해서 농사도 잘 되면 사람들이 어떡할까요? 그쵸? 요 추운 고산지대 추부가 춥고 숨질도 가쁘고 이런 동네보다는 요런 동네에 모여 살겠죠. 당연히 인구 밀도가 장난 아닙니다. 와우. 그죠? 자, 요 부분도 딱히 중요한 부분은 없지만 줄만 한번 치면서 넘어갑시다. 농경지대, 논농사와 밭농사. 요 밑에 쪽 같은 경우에 딱 요 그 정도까지는 주로, 그죠? 논농사. 근데 우리 한반도 북부 지역 요 일대 요런 데는 밭농사가 좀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요 위에 누런 부분 건조기후죠. 건조기후 지역은 뭐 거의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풀이 높게 안 자라죠. 우리 학교 잔디 운동장 떠올리면 됩니다. 와우, 그죠? 그러면 얼마 안 자라는 풀을 또 가축들이 다 뜯어먹으면 굶어 죽어야 되죠. 별 수 없이 또 풀이 자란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해서 가축을 기르는 건 목축이지만 이동을 하면서 목축을 하면 유목입니다. 그죠? 유목. 돌아다니면서 목축을 한다.
자, 농사와 목축 말고도 사냥, 물고기잡이, 어로 이런 것들이 우리 동아시아 사람들이 예전에 먹고 살았던 중요한 그런 산업들이었다. 자, 농경과 유목입니다. 비교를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이거는 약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을 깨자는 이유에서 우리 교과서에서 언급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 보시면 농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나와 있죠. 그래서 주로 이제 창장강 여기입니다. 여기 이 창장강 일대에서 벼농사가 시작되어서 중국 그리고 만주, 한반도, 심지어 일본까지 건너갔네요. 그죠? 그래서 창장강에서 벼농사가 발달해서 이렇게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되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벼라는 게 이제 다른 작물, 보리나 이런 거에 비해서 생산성이 높습니다. 조라든지 이런 것도 그렇고, 또 일단 여러분들 잡곡밥, 말이 자꾸 씹히네. 잡곡밥, 보리밥, 그죠? 이거 먹었을 때랑 쌀밥 먹었을 때랑 소화되는 속도가 다르죠. 그죠? 아무래도 쌀밥이 좀 더 든든합니다. 또 농사가 잘 되면 한 두세 알 뿌렸는데 10개 혹은 20개까지 나달이 달립니다. 엄청난 거죠. 그죠? 그리고 영양분도 많이 안 빨아먹어요. 그래서 벼농사가 정말 괜찮은 건데 문제는 세상에 공짜 없죠. 그죠? 자, 세상 농업에서 벼농사는 그죠? 끝판왕입니다. 제일 어렵습니다. 복잡하고 노동력도 필요하고 농기구도 많이 필요합니다. 호미 하나 가지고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농업이 아닌 거죠. 해서 벼농사 전파는 기술을 가진 집단이 함께 이동하면서 이루어졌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위에서 본 대로, 그죠? 여기서 본 대로 창장강 유역에서 기원전 7000년경에 시작해서 전래가 되었다 라고 우리가 배웁니다. 잉? 근데 물음표 해놨죠. 이 이유는 여러분들 우리 한반도 남부지역 여기 거제도 옆에 창원이죠. 그죠? 창원에서 선사유적을 발견했는데 거기에서 뭐가 나왔냐면 쌀이 나왔습니다. 쌀. 근데 그게 그냥 온전한 상태의 쌀이 아니고 이 당시 사람들이 먹다가 흘렸는 것 같아요. 불가 옆에서. 그러다 보니까 새까맣게 탔겠죠. 새까맣게 탄 쌀이 나왔는데 그 쌀을 이게 도대체 언제 거지 하고 조사를 해보니까 기원전 9000년 정도가 나왔습니다. 오잉? 아까 기원전 7000년에 여기 창장강 일대에서 농사 시작했댔는데, 에잉? 우리 창원은 기원전 9000년 우리가 더 오래됐죠. 만약에 이 연구 결과가 국제적으로 공인을 받게 되면 <laughs> 이 지도 다시 그려야 됩니다. 화살표 다시 그려야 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농경사회 특징 보겠습니다. 농경사회는 지금 보면 여기 농경민들의 사계절 별표 한번 치주세요. 자, 지금 보면 여기 썰애질 보면은 이렇게 여기 모내기 해놓은 데 있죠, 그죠? 인원은 아직 안 했네요. 물을 가두고 흙을 평평하게 고르고 있습니다. 여름은 김을 메고 잡초 뽑는 거죠. 그 다음 가을에는 수확하고 있습니다. 겨울은 이제 뭐 농사는 못 짓기 때문에 놀 수는 없고 대신에 옷감을 짠다거나 하는 길쌈, 한마디로 옷이나 이런 것 혹은 또 뭐 여러 가지 농기구 이런 것들을 제작하는 농사 준비 단계죠. 그래서 농사 짓는 사람들은 일단 1년의 대부분을 농사를 중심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주기적인 패턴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자, 안정적인 정착 생활을 하고 마을을 이루고 살고, 또한 농업의 발달을 통해서 지배권, 그죠? 권력의 강화에도 도움을 주게 됩니다. 쌀이란 게 다른 작물에 비해서 보관하기가 수월합니다. 보리나 이런 거는 자칫 잘못하면 썩어가지고 먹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 우연찮게 뭐 맥주를 발견하긴 했지만, 뭐 쌀도 그렇게 만들 수는 있지만 어쨌건 쌀은 조금만 잘 보관해도 한 2, 3년 지나도 맛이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쌀은 많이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그죠, 유리한 거죠. 그러다 보니 밑에 사람 많이 부리고 싶으면 쌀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농사가 잘 되면 당연히 쌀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많아지는 거고, 쌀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그죠, 힘도 세지겠죠. 자, 유목사회. 유목민들도 그냥 마냥 말 타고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헐, 여기 지프도 있고 오토바이도 있죠. 아, 이거는 현대화돼서 그렇고, 여기에 게르가 하나, 둘, 셋, 네 개. 오메, 여긴 태양열 전지도 있네요. 자, 4개 정도면 많게 적게는 뭐 15명에서 한 20명 정도의 사람들이 몰려다닙니다. 아, 친인척이거나 한 가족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모여 삽니다. 자, 유목민들은 계절에 따라서 풀과 물이 있는 곳을 일정한 지역을 오가면서 가축을 키웁니다. 그러니까 유목민들도 마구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정해진 지역을 뱅글뱅글 돌아다니는 거죠. 부족 단위로 움직이고, 우리가 배우는 애들 중에 대표적인 유목민족들, 동아시아에서 배우는 대표적인 유목민족은 흉노, 돌궐, 두르키, 터키, 위구르, 몽골, 징기스칸, 그죠? 그래서 이런 애들을 우리가 나중에 또 추가로 배우게 됩니다.
자, 유목민족들은 생필품을 모든 걸 만들지 못하죠. 해서 자기들이 만든 가죽이라든지 뭐 치즈 이런 것들을 농사 짓는 농경민들과 교역을 합니다. 그래서 흉노 얘네들도 이제 주로 내려와 가지고 농사 짓는 애들과 장사를 해서 물건들을 주고 팔았던 거죠. 그런데 얘들이 그렇게 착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약탈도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천고마비란 말도 나왔죠. 아니다, 추고마비다. 이 말은 말 타고 쳐들어와 가지고 이제 농사를 다 지어가지고 수확해놓고 이제 내일 잔치할까 언제 잔치할고 하고 있는 농사지은 애들한테 와가지고 야, 쌀 내놔라. 줍니까? 아니죠. 싸우겠죠. 근데 얘들 싸움 더 잘합니다. 아주 잘하죠. 그래서 흉노들 쳐들어와가지고 중국 애들 농사진 거 다 틀어갑니다. 사람도 끌고 갑니다. 노비로 삼으려고. 그러면 농사짓는 애들 입장에서는 1년 열심히 농사지은 거를 이 흉노, 유목민족들 이놈들은 1년 내내 쳐놀다가 가을 되면 와가지고 도둑질해 가는 거죠. 사악한 놈들이죠. 좋게 볼 수가 없죠. 자, 이런 관점 차이가 또 당시에 이 사료를 통해서 나옵니다. 사기 흉노 열전. 이거는 좀 더 구체적으로 조금 확 이거 해서 볼까요? 자, 여기 보면 이런 사료가 있습니다. 사마천의 사기 흉노 열전인데, 중항렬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중국인인데 이분이 당시 한나라 사람입니다. 한나라 사람인데 한나라 공주님을 모시는 사람이었어요. 공주님이 흉노한테 시집을 가게 되니까 같이 따라서 이제 보좌를 해줬는데 일종의 뭐 집사 같은 개념, 비슷한 개념입니다. 근데 이제 모시던 공주님이 한나라 흉노에 살다가 엄마 보고 가고 싶어요 해가지고 한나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십몇 년 만에 이 사람이 자기 고향 한나라로 온 거죠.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프렌드 반가워하고 술 먹고 막 이래 놀다가 그 친구들이 막 얘기하는 거죠. 야, 흉노 너그 짐승 아이가. 네 주변에 있는 흉노란 애들. 걔들 보니까 형제가 죽으면, 그죠? 큰 형님이 죽으면 그 형수님 데리고 같이 살더라. 이거 뭐 짐승이지 뭐 막장 아이가. 아니다. 형이 죽으면, 그죠? 형이 죽으면 그 형 밑에 조카들 굶어 죽는데 어찌해야 되노? 데리고 살아줘야지. 그런 거고. 그리고 너가 좀 집 좀 멋지게 해가지고 산다 해도 뭐 저 맨날 저 흉노 말 타고 다니는 애들은 맨날 틀리는데 그거 뭐 너가 더 불쌍한 거 아이가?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중항열 이 사람은 어떤 거죠? 중국인이지만, 당시 중국인이었지만 흉노의 생활을 한 십몇 년 지켜보다 보니까 왜 이들이 그렇게 살았는지, 왜 그렇게 살고 있는지를 알게 된 거죠. 이거는 결국 우리 동아시아에서도 계속 그 부분을 강조할 겁니다.
그죠? 그리고 맨날 이렇게 흉노랑 유목민족들이 싸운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보면 여기 바지, 그죠? 호주머니 들어봤죠, 그죠? 바로 오랑캐 호, 오랑캐들이 바지 주머니를 달고 다닌다. 호주머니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국 애들, 농경민족들이 의자에 앉아있죠. 의자에 앉아가지고 회식하고 놀고 하는 거, 이거 원래 유목민족들의 풍습입니다. 중국 애들도 의자, 저거 괜찮은데? 배운 거죠. 또 양꼬치 and 찡따오, 와우, 그죠? 이것도 이제 원래는 유목민족들의 식습관입니다. 이게 이제 서로서로 문화를 교류하면서 주고받는 거죠. 결국 농경민과 유목민, 이걸 자꾸 비교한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바로 농경과 유목은 원래 사악한 놈들이라서 아니다. 농경은 원래 찌질한 놈들이라서 맨날 틀리고, 유목은 사악해서 맨날 털러오고 서로 나쁜 놈들이야. 이런 게 아니고 각자 자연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생활 양식이 달라졌다. 그래서 예전에는 애들끼리, 그죠? 만리장성 북쪽에 사는 흉노, 만리장성 밑에 사는 농경민족들 서로서로 막 싫어하는, 그리고 서로 비난하는 그런 거였는데, 우리가 굳이 지금 현재 사는 우리가 이런 편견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오랑캐라는 개념이라든지, 뭐 몽골 초원에 말 타고 뛰어다니는 애들, 아이고 가난하고 불쌍해 어떡해, 그렇게 우리가 불쌍해하거나 오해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뮬란, 요것도 아마 나중에 2단원에서 다시 얘기가 될 겁니다. 딱 봐도 이제 유럽 애들, 그죠? 서양 도깨비들, 허연 애들, 백인들이 생각하는 동아시아의 오랑캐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죠. 눈에 스모키 화장하고 있고, 그죠? 이마, 머리 헐렁 까있고, 변발, 사악해 보입니다. 딱 봐도 착한 인상은 아니죠. 그죠? 뮬란, 그렇습니다. 스스로 확인학습은 뭐 이렇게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조금 정말 중요하다 싶은 거는 제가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내줄 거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일단 여러분들 주제 1, 그죠? 환경, 자연환경과, 그죠? 이렇게 끝났죠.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 선사문화 다루게 됩니다. 선사문화 중에서도 여러분들 구석기, 신석기 이 두 개를 다루게 될 겁니다. 어? 뭔가 좀 비슷하게 생긴 분 나왔죠, 그죠? 우리랑 비슷하게 생겼죠. 뭐 그렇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 여러분들 26페이지 펴놓고 다음 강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